피부 표현이 미쳤어요, 여러분. 인생템, 최애템, 개기름도 좀 덜 올라오고 모르고 사용했지만 효과는 톡톡히 봤다. 너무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숑숑이들 소영이에요. 여러분, 오늘은 제 첫 마켓이었던 릴릴 마켓 기억하시나요? 진짜 많은 분들이 인생템을 찾게 돼서 감사하다고 마켓도 언제 하냐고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 릴릴 2차 마켓을 가지고 왔습니다. 댓글 보시면 좁쌀 여드름 그리고 속수분 잡았다는 분들이 진짜 많았고요. 그리고 클렌징 기기랑 폼클렌저 조합이 진짜 좋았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선크림. 진짜 선크림 인생템 됐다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선크림 저도 너무너무 잘 쓰고 저희 남편, 저희 엄마, 저희 지인분들도 정말 꾸준히 잘 쓰고 있는 템 중에 하나거든요. 오하다 패드랑 크림도 완전 제 정착템이고요. 제가 마켓으로 가지고 오는 제품은 제가 주구장창 사용하는 정착템으로만 들고 오기 때문에 믿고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번 구성은 사실 앰플이랑 선크림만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이 이지버블 클렌저 다 사용하셨다고 요거 언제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딱 제 데일리 루틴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선크림, 카밍 앰플, 이지버블 클렌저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2차 마켓을 가지고 왔어요. 이 세 가지 제품 다 제가 영상에서 입이 닳도록 말을 해서 우리 숑숑이들은 다 많이 알고 있겠지만 간단하게 이 제품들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선크림, 요거 진짜 너무너무 몇 통째 쓰고 있을지 모를 정도로, 참고로 여러분, 제가 클렌저, <laughs> 앰플, 선크림 요 공병을 2차 마켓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모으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번 재활용할 때 싹 버려버렸어요. 조금만 더 기다릴걸. 이 선크림도 사실 큰 용량도 많이 사용을 했지만 작은 미니 제품들도 저희 집에 공병이 진짜 많았거든요. 휴대하면서 덧바르거나 수정 메이크업 할 때, 제가 수정 메이크업 하는 영상 보셨나요? 수정 메이크업 할 때 크림 대신에 선크림으로 닦아내고 하는 영상 보시면 그렇게도 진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요건 남녀노소 진짜 백탁도 없고 수분감도 정말 많고 발림성이 정말 좋아요. 이거 대표님이 바르는 영상 봤는데 9초 만에 바른다고 저한테 자랑하셨거든요. 이렇게 쓱쓱 짜서 쓱쓱쓱 쓱쓱쓱 바르면 끝이더라고요. 그만큼 발림성이 정말 좋기 때문에 요거는 사용해보신 숑숑이들이 인생템, 최애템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뿌듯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앰플. 이 앰플은 진짜 몰라요. 몇 통을 썼는지 <laughs> 기억을 할 수도 없고 요즘에도 이렇게 메이크업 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메이크업 다 하고 이렇게 위쪽에 앰플 살짝 덧발라서 이런 속광 느낌의 블러셔, 그리고 이 안쪽에 광을 내주면 얼굴이 더 작아 보이고 중안부가 조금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를 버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쓰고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러분. 원래 사용하고 있는 파운데이션에 이 앰플을 섞어서 발라보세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모공 있는 부분이 메워져요. 이게 프라이머 기능이 아닌데 파데랑 섞이면서 얼굴이 촥 밀착이 되더라고요. 발리면서 광은 나는데 붙는 게 느껴져요. 진짜 이것도 한 번씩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저 요즘에는 앰플이랑 파데랑 섞어서 아니면 쿠션 쓸 때는 살짝 스파츌라로 긁어가지고 섞어서 바르고 있거든요. 진짜 화장이 쏙쏙 잘 먹고 피부 표현이 미쳤어요, 여러분. 요거는 사용해보고 계신다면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꼭 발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거 바르고 속건조도 많이 잡고 광나는 게 너무 예쁘고 피부 진정이 많이 됐다고 했잖아요. 이게 시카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진정에 좋은 거였더라고요. 모르고 사용했지만 효과는 톡톡히 봤다. 짠! 이지버블 호호바 라떼 클렌저. 저 이거 full name도 외웠어요, 여러분. 이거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진동 클렌저랑 같이 사용하는 날도 있고 그냥 화장 이렇게 진하게 한 날도 립앤아이 리무버로 눈이랑 입술만 지운 다음에 그냥 펌핑해서 얼굴에 이렇게 물기 없는 상태에서 롤링하고 물기 묻혀서 롤링한 다음에 닦아내거든요. 너무 좋아요. 이거 저희 남편도 엄청 잘 사용하는데 이게 유수분 밸런스를 좀 잘 맞춰줘가지고 개기름도 좀 덜 올라오고 피부도 되게 편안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호호바 클렌저가 블랙헤드랑 피지 개선에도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laughs> 마찬가지로 모르고 썼었지만 그 효과를 톡톡히 잘 보고 있었고요. 이게 진짜 거품으로 아예 나오기 때문에 자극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피부에 쓸 때 진짜 편안하고 뭔가 되게 퐁실퐁실한 느낌이라 전체적으로 제가 요 폼클렌저로 세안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얼굴에 에센스를 바르잖아요. 이렇게 쓰는 조합이 진짜 말모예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피부결 자체가 조금 많이 개인적일 수 있지만 개선도 많이 되고 모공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제 영상 보시면 많이 안 보이는 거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그리고 요거랑 좀 별개로 요 같은 라인에 비타민 앰플이 있어요. 찐 데일리템은 아니지만 얼굴에 발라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걔도 같이 쓰니까 조금 요즘 얼굴이 밝아진 것 같고 화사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이번 마켓은 전 옵션 무료 배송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무려 72%나 할인을 받아왔어요. 정말 잘하지 않았나요? <laughs> 구성이 좀 많아요, 여러분. 딱 한눈에 보면 간단한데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구성은 이렇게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찐 데일리템 3가지 들어있는 구성인데요. 147,000원, 69% 할인 들어가서 47,000원에 그리고 요 선 미니 3개까지 들어가는 구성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제가 이름을 붙인 게 화잘먹 조합이에요. 요 선크림, 앰플 두 가지 하면 95,000원인데 68% 할인 들어가서 29,800원, 그리고 선크림 미니 2개까지 챙겨드리는 구성이에요. 그 다음 세 번째, 짠! 요렇게 두 가지 구성에 선크림 미니 2개까지 들어가서 원래는 96,000원인데 69% 할인 들어가서 29,800원. 선크림 1+1 미니도 마찬가지로 2개 포함되고요. 원래 88,000원인데 68% 할인 들어가서 28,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요 선크림 2+2예요, 여러분. 176,000원. 선크림 4개에 썬미니 4개까지 들어가는 구성인데요. 이게 최대 할인이에요. 72% 할인이 들어가서 49,000원입니다, 여러분. 저번 마켓에서 되게 많이 나갔던 옵션인데 짠! 요 카밍 앰플 1+1 썬미니 2개 구성이고 68% 할인 들어가서 33,000원에, 그리고 이 이지버블 호호바 라떼 클렌저 얘도 1+1 그리고 썬미니 2개는 다 챙겨드려요. 64% 할인 들어가서 34,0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진짜 다양한 옵션으로 가지고 왔고요. 진짜 선크림, 앰플은 화잘먹 제품으로 화장 전 그리고 저녁 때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피부에 써보셨을 때 맞으신다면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쟁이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번 마켓에는 좀 색다른 이벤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구매 인증 이벤트로 제품 구매하시고 릴릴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고요. 저랑 릴릴 공식 계정 태그해주신 다음에 올려주시면 총 10분을 추첨해서 비타민 앰플 본품 1개랑 썬미니 2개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최다 구매 고객 총 2분께는 제가 정말 애정하는 릴릴 웨이브 한 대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최대 금액 이벤트는 구매하시면 자동으로 응모가 되는 거라서요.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더보기란 확인하시면 더 자세하게 적어드릴 테니까 꼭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다양하게 이벤트까지 준비를 해왔는데 제 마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제 인생템인 만큼 저희 숑숑이 분들한테도 인생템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